자, 시작해 봅시다. 컴퓨터 세팅이 바뀌어 있는 걸 모르고 진행해서 오전 수업 녹화는 다 날라갔고요. 이제 오후부터라도 이제 녹화하지. 자, 오전에 이제 파일 저장하기를 했어요. 그럼 이제 이 프로그램을 실행시키고 나면은 프로젝트 폴더 안에 test.txt라는 파일이 생기는 거 확인하셨을 거예요. 다음 예제는 이제 저장된 파일에 있는 내용을 프로그램 안으로 끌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저장한 test.txt를 여기서 그대로 읽어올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저처럼 프로젝트 폴더 안에 test.txt가 없으면 당연히 파일 못 읽겠죠? 그러니까 얘를 한번 실행을 해서 파일이 생성된 거를 확인한 다음에 진행을 해야 돼요. 특이사항은 전교시의 마지막 예제는 화면에 출력되는 건 없다는 거. 자, 이제 파일을 읽을 거고요. 마찬가지로 파일을 읽으면 stream 형태로 들어와요. 그럼 stream 형태는 바이트 배열이라고 그랬죠? 그거를 이제 문자열로 바꿔야 돼요. 이번에 사용할 거는 input stream이에요. 얘도 new file input stream이라고 해서 객체를 만드는데 file path 값을 파라미터로 주면 돼요. 세미콜론 찍고 그럼 이게 깊게 빨간 줄 간다고요. 전체가 빨간 줄 가는 거는 보통 try catch라 그랬죠? 그래서 컨트롤 점 눌러서 surround with try catch를 선택을 한단 말이에요. 자, 그럼 아까도 봤겠지만 요 input stream 객체의 그 유효성 범위가 try 안에 지금 몰려 있어요. 자, 얘를 가지고 버퍼는 지금 배열이 선언만 돼 있고 할당 안 돼 있으니까 그럼 배열이니까 사이즈를 할당을 해줘야 되잖아요. 자, 이때 사이즈를 isAvailable이란 method를 써요. 요 is 객체 갖다가 이게 뭐냐면은 지가 읽어드린 파일의 용량이에요. 근데 또 빨간 줄 가네? 또 컨트롤 점 찍어봅시다. 자, catch문 추가하래요. 근데 이거 catch문 추가하는 거 잘 동작 안 했잖아요. 그렇죠? 그럼 catch 블록을 직접 넣어야 되는데 아까 제가 여기 surround with try catch 하면 try 문이 중첩되니까 쓰지 말라 그랬죠. 근데 여기 catch문은 생기잖아. 요거 복사해서 이렇게 옮겨놓고 여기 코드 정리만 하면 되지 뭐.
이렇게요. 자, 마찬가지로 보면은 file path, 경로가 잘못됐을까봐, 혹은 진짜로 그 파일이 없을까봐. 얘는 읽어드리려고 하는데 아까 말했잖아요. 다른 프로그램이 사용 중이면 못 읽는다고. 그런 상황을 대비하는 거죠. 자, catch 블럭에서 에러 메시지는 좀 이쁘게 출력되게끔 출력문을 이렇게 묶어 놓읍시다. 자, 에러 메시지는 system.error.println 요걸로 써도 되고 out.println으로 써도 되고요. 사실 지금 우리 프로그래밍 하고 있는 요 환경, 그 윈도우 콘솔에서 출력하잖아요. 거기선 아무런 그 차이가 없는데 나중에 가면은 에러로 출력하는 거는 메시지 색상이 빨갛게 나와요. 그러니까 색깔 강조 옵션인 거지 특별히 의미가 있진 않아요. 자, 이렇게 만들고 나면 마지막에 catch 블록 하나 보험 삼아서 넣으라 그랬죠. 보험 삼아서 이렇게 넣으라 그랬어요. 아, 그 전에. 자, 요 배열. 지금 배열의 크기만 할당한 거지 배열의 내용이 세팅된 건 아니죠. 자, 이거는 파일의 용량만큼 바이트 배열의 크기만 세팅한 거야. 그럼 이제 내용은 어떻게 읽느냐? is.read한테 이 배열을 전달해줘요. 특이사항은 return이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read라고 하는 요 method가 파라미터로 전달된 이 버퍼 배열 안에다가 파일의 내용을 담아줍니다. 자, 배열은 파라미터로 넘기면 참조예요? 아니면 복사예요? 참조잖아. 배열이니까. 그러니까 이 method 안에서 이 버퍼라는 배열을 조작하면은 바깥에 있는 원본도 같이 바뀌죠. Call by value, call by reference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return해 줄 필요가 없는 거지. 자, 다 읽어드리면은 얘를 문자열로 바꾸는 거는 나중에 하고요. 일단 이 IS도 close를 해야 돼. 모든 string 관련 기능들은 다 쓰고 나면 close 해야 돼요. 자, 그러면은 얘를 close, is.close라고 하면 만약에 파일을 읽어들였어. stream을 생성을 했어요. 용량도 세팅했어. 근데 읽어들이다 여기서 에러나. 그러면 여기로 뛴다고요. Close 안 하게 되죠. 그래서 아까랑 마찬가지로 이 close 기능도 finally에 넣어줘야 돼. 자, 마지막에 보험 삼아서 catch 블록 하나 추가하고 finally 한 다음에 여기서 if is가 null이 아니면 is.close라고 하면 되는데 문제는 유효성 범위가 틀어졌다는 거지. 그래서 마찬가지로 얘도 선언부를 위로 올립니다. 보통 선언하면 일단 기본 데이터 타입을 제외하고는 무조건 null 대입하세요. 안 그러면 초기화 관련해서 또 어쩌고저쩌고 에러 나니까.
자, 여기 또 빨간 줄 가네요. 마우스 쩍 찍어봤더니 try catch 추가하래. 추가하면 끝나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미리 준비했었던 요 버퍼라는 배열에 별다른 문제가 없으면은 여기서 파일의 내용을 담죠. 근데 만약에 중간에 에러가 생기면은 버퍼에는 아무것도 안 담기고 그냥 catch로 건너뛰죠. 자, 그러면 이 버퍼를 가지고 쭉 내려왔을 때 문제가 생겼으면 버퍼가 null일 거야. 그치? 문제가 안 생기면은 버퍼가 null이 아니니까 버퍼가 null이 아니라면 저 바이트 배열을 이제 문자열로 바꿀 거예요. 문자열은 미리 선언해놨고 content는 new string buffer라고 만들면 되는데 아까 저장할 때 이 버퍼 인코딩 뭐로 설정했어요, 우리가? 그쵸? 그럼 여기서도 UTF-8로 바꿔라라고 character set name을 지정을 해줍니다. 그럼 또 빨간 줄가 뻔하지. 아까 봤잖아요. 이거 오타 방지 옵션. 점 찍어서 try catch 추가. Unsupported encoding exception에 대해서 예외 처리하라 그러죠. 이렇게 에러 출력해주면 됩니다. 자, 이제 변환이 다 됐으면 읽어드린 내용 확인은 해야죠. System.out.println으로 출력하고 끝냅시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실행하면은 파일에 있는 내용이 나온다는 거죠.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 메모장 파일의 내용을 임의로 바꿔도 돼요. 자, 이렇게 있다. 그럼 실행해 볼게요. 네, 파일의 내용을 한꺼번에 읽어서 출력을 하는 거야. 그러면 뭔가 하나 더 보여줄까요? 자, 이름, 연락처, 뭐, 이메일. 다 똑같이 갈게요, 그냥. 자, 엑셀이야, 그쵸? 그냥 엑셀로 간단하게 표를 만들었어요. 자, 엑셀로 파일을 저장할 때 파일 형식을요, CSV라는 형태로 지정을 하면 저장이 돼요. 요거 저장한 거거든요. 아이콘 보면 엑셀 파일이죠. 더블 클릭해도 엑셀이 열려요. 엑셀 열려.
근데 보면은 텍스트 에디터로 열리죠. Visual Studio Code가 EUC KR 인코딩, ANSI 인코딩을 웬만하면 잘 처리를 못해서 한글이 깨지는데 메모장으로 열어보면은 CSV 파일은요, 이렇게 돼 있는 애예요. 그러니까 엑셀의 내용을 최대한 단순하게 해서 저장한 CSV 파일이에요. 텍스트 파일. 이게 CSV야. 자, 그러면 이 파일을 잠깐 제가 지금 sss.csv로 바꿨어요. CSV. 엑셀에서 CSV 저장하면 인코딩이 ANSI로 들어가요. 출력하면 한글 다 깨지겠지. 그쵸? 한글 다 깨지죠? 그대로 읽어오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인코딩을 처리할 수 있는 EUC-KR로 바꿔볼게요. 안 깨지죠? 자, 이제부터 플러스 알파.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리는 내용 중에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안 배운 내용이 있는지 잘 확인해 보세요. String 배열을 만들 건데요. 아까 읽었던 컨텐츠가 이렇게 행 단위로 구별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이거를 줄바꿈 문자로 나눠요. 줄바꿈 기준으로 잘라. Split은 주어진 글자를 기준으로 잘라서 배열로 만든다 그랬죠. 그럼 이 lines가 의미하는 건 뭐가 되겠어? 줄바꿈 기준으로 잘랐으니까 한 줄 한 줄씩 집어넣는 거죠. 자, 배열은 모름지기 반복문 돌리라고 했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해봅시다. 자, 한 줄씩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렇죠? 위에서 출력한 얘는 잠깐 주석으로 막읍시다. 자, 한 줄씩 출력한 거죠. 한 줄씩 나왔잖아요. 그렇죠? 자, 그럼 여기서 보통 첫 번째 줄은 제목이니까 필요가 없겠죠. 그러면 1번째부터 가자고. 이렇게 쪼개지죠. 자, 그러면 lines의 i번째가 이거 한 줄이야. 그러면 다시 String 타입의 배열 fills는 쉼표 기준으로 잘라. 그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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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또 반복 돌려.
자, 이렇게 해서 출력해 보면 네, 값이 하나하나 쪼개지죠. 자, 이러면 이제 여기서 0번째는 뭐고 1번째는 뭐고 2번째는 뭐고 엑셀은 내가 만든 거니까 당연히 기억하고 있어야 돼. String name은 field 0, string phone no는 field 1, 이메일은 field. 이렇게 하면은 엑셀에 있는 내용이 변수로 분해가 되죠. class address는 한 다음에 아싸. 자, 멤버 변수 정의하고 생성자 만들고 toString까지만 넣읍시다. getter setter 귀찮으니까. 그러면 요 Beans의 객체로 이 뽑아낸 정보를 넣을 수 있겠죠. 이렇게. 요 생성자의 이름, 연락처, 이메일하고 멤버 변수 넣었잖아요. 그럼 엑셀에 있는 정보를 뽑아서 객체화 시킨 거지. 주소 바꿔서 점 toString 출력하면은 이제 엑셀의 정보를 자바 Beans로 이렇게 옮기는 게 가능해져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리스트 타입의 address를 ArrayList로 넣는 거죠. 그럼 여기에 리스트 타입의 객체를 넣겠다라고 하고 import가 안 되네. Import는 그냥 직접 넣읍시다. 자, 그럼 이 ArrayList에다가 Beans 객체를 하나씩 넣어요. 어제 수업 내용 그대로 이어놓은 거야? 이걸 그냥 출력하면 나오나? 사이즈 출력하네. 통째로 출력은 안 되니까. 자, 그러면 ArrayList 사이즈가 3이라고 돼 있죠. 그럼 결과적으로 엑셀 파일의 데이터를 자바 안으로 끌고 들어온 데 성공을 한 겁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ArrayList를 이제 스프링한테 던져주면 걔가 알아서 JSON으로 바꿔서 브라우저한테 줘요. 그거는 우리가 구현할 필요가 없어. 스프링이 자동으로 해주거든. 안 배운 거 들어갔어, 지금? 다 배웠잖아요, 이거. 이후 진도들은 이런 거예요, 다. 이거는 그냥 맛보기야. 조금 지나면 계속 이것만 할 거예요. 나중에 이런 식으로 전개된다라는 거를 살짝 스포만 한 거니까 요거는 뭐 벌써부터 그렇게 따라오려고 안 하셔도 돼요. 어차피 다다음 단원부터는 그만하자, 제발 그만하자는 소리 나올 때까지 요것만 할 테니까.
이런 식으로 전개가 돼요. 그래서 보통 이제 반복문 연습 문제 같은 거 우리 되게 많이 했잖아요. 사실 진짜로 필드에서는 거의 90, 95% 이상은 요거 2차 배열로 만들었다고 치고 2차 배열 탐색할 정도만 하면 돼. 그 이상의 배열 핸들링은 사실상 실무에서는 진짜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앞에 있는 연습 문제 난 못 푸는데라고 해서 크게 걱정할 필요 없어. 이제부터 잘 따라오면 된다니까. 자, 일단은 요거 하나. 요거까지 완성하면은 다음 교시에 3, 4번 묶어서 helper로 만들 거예요. 자, 지금 40분밖에 안 되니까 요거 10분이면 되겠죠? 그리고 조금 애매하니까 3시 조금 넘어서 시작하는 걸로 합시다. 그리고 누가 진술인 좀 깨워서 밖에 나가서 바람 좀 쐬고 들어.